As Job in the Old Testament, in a time of suffering,
구약전서에 나오는 욥처럼 고난의 시기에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셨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we know that God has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어떤 역경도 막거나 없애줄 권능이 있으심을 알기에 그렇게 해주시지 않을 때면 이런 의문과 함께 불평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questioning. God does not grant the help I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데 어떻게 그분을 믿는 신앙을 가질 수가 있겠어?
point in his intense righteousness.
의로운 욥도 격심한 시련 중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Then know that God has wronged on his round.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Cry, I've been wronged. I get no response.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Response to Job, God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물으셨습니다.
that thou
네가 너를 의롭게 하려고 나를 정죄하려 하느냐?
will you even put me
즉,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that you may be justified?
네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Forcefully reminds Job of
여호와께서는 욥에게 당신의 전지전능하심을 단호하게 일깨우셨고 욥은 지극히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지식과 권능, 의로움에 범접할 어떤 것도 없으며 감히 전능하신 그분을 판단할 수 없음을 다음과 같이 시인했습니다.
humility. Possesses knowledge, power, and he I know that thou canst do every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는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and that no uttered that I is too wonderful. For I abhor myself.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In the end, Job was privileged.
결국 욥은 주님을 뵙는 특권을 얻었으며 여호와께서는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셨습니다.
And it truly is folly for us with
우리가 근시안적인 사고로 하나님을 판단할 수 있다고 여기며 내가 행복하지 않으니 하나님이 뭔가 잘못하고 계신 게 틀림없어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example. To us, his mortal children, no
타락한 세상에 살면서 과거와 현재, 미래에 대해 아는 바가 거의 없는 필멸의 자녀인 우리에게 그분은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all things are, I know them all.
만물은 나와 함께 있나니 이는 내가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음이니라.
Wisely cautions to take.
야곱은 다음과 같이 현명한 경고를 합니다.
Behold, ye
주께 권고하려 하지 말고 그의 손에서 권고를 얻기 힘쓰라.
mercy for all.
이는 보라, 너희가 스스로 알고 있거니와 주는 너 지혜와 공의와 크신 자비로서 그가 지으신 모든 것에 권고하심이라.
Yields
하나님의 약속을 그분께 순종하면 정해진 시간에 특정한 결과를 얻는다는 의미로 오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diligently serve a full-time mission.
그들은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Happy.
내가 전임 선교사로 부지런히 봉사하면 하나님께서 행복한 결혼 생활과 자녀라는 축복을 주실 거야.
School.
또는 내가 안식일에 학교 공부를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좋은 성적으로 축복해 주시겠지.
God will bless me.
혹은 십일조를 내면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직업을 주실 거야.
If life doesn't Fall out
삶이 정확히 이런 식으로 흘러가지 않거나 바라던 시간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들은 하나님께 배신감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는 모든 것이 그렇게 기계적으로 돌아가진 않습니다.
in the think of God's plan, vending where we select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원하는 축복을 고르고 필요한 만큼의 선행을 주입하면 주문한 것이 즉시 나오는 거대한 자동 판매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circular God will indeed honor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개인과 맺으신 성약과 약속을 확실히 지키실 것입니다.
the atoning power
우리는 그 점에 대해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below all things, and then
만물 아래로 내려오셨다가 높이 오르셨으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능을 지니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권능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성취하실 수 있음과 그렇게 하실 것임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power that God that we honor and obey
우리가 그분의 율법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on obedience
그러나 율법에 대한 순종을 근거로 하여 얻게 되는 모든 축복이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형성되고 설계되며 시간이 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but leave to manage.
우리는 최선을 다하되 현세적이든 영적이든 모든 축복의 운영은 그분께 맡겨야 합니다.
President Brigham Young explained
브리검 영 회장님은 자신의 신앙이 특정한 결과나 축복에 의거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신의 간증, 그리고 그분과 자신과의 관계를 기반으로 쌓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based upon the Lord's working upon
제 신앙은 바다의 섬들 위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손길이나 이곳으로 사람들을 데려오신 그분의 인도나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그분의 애정이나 우리가 받은 혹은 받지 못한 축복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people, he be that people,
제 신앙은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제가 그분께 받은 지식을 토대로 합니다.
based upon the Lord Jesus and my knowledge I have received from him. Our repentance and obedience, our service and
우리의 회개와 순종, 희생과 선행도 중요합니다.
we be described by
우리는 이더가 묘사한 늘 선행이 넘치는 사람들 중에 속하기를 원합니다.
but it is not so much
그러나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하늘의 회계장부에 기록돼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업에 참여할 수 있으며 또한 육에 속한 사람을 벗어버리고 성도가 되는 과정에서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협력할 수 있는 방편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because they are the means collaborate our own transformation. What our Heavenly Father offers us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바로 그분 자신과 그분의 아들입니다.
is close and enduring relationship
즉 우리는 그분의 아들이자 우리의 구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중재를 통해 하나님과 가깝고도 지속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We are God's children, set apart for
우리는 불멸과 영생을 얻도록 성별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our destiny is there, with Christ.
우리의 운명은 그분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Our Father is willing to guide each
우리 아버지께서는 성약의 길을 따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꺼이 인도하고자 하십니다.
path designed individual need,
그 길에는 우리 개개인의 필요사항에 맞게 설계되고 그분과 함께하는 궁극적인 행복에 이르도록 그분의 계획에 맞춰서 제작된 단계들이 있습니다.
happiness. We can anticipate the Father and the Son.
An increasing sense of
우리는 그 길에서 아버지와 아들에 대한 신뢰와 신앙이 커지고 그분들의 사랑을 더 많이 느끼며 성령의 변함없는 위로와 인도를 받게 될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consistent comfort of the Holy Spirit. So this path will not be easy for any of us.
그렇지만 그 길은 누구에게도 쉬운 길은 아닙니다.
Too much refining needed for it to be easy.
그 길이 쉬우려면 너무도 많은 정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I am the true vine, my Father is the husbandman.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Branch in not fruit, the Father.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Branch that bears more fruit. The process of God-directed purging will necessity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정화와 정제의 과정은 때로는 필연적으로 고통이 따를 것입니다.
Recalling Paul's expression, we are joint heirs with Christ, if so be that we
바울의 말을 되새겨봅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may also glorified together. In the midst of this refiner's fire,
그러므로 이 연단하는 자의 불 속에서 하나님께 화를 내기보다는 그분께 가까이 다가가십시오.
get close to him. Call upon the Father and
아들의 이름으로 아버지를 부르십시오.
walk with them in the Spirit.
날마다 영으로 그분들과 동행하십시오.
Allow them over to their
시간이 흐르면서 그분들이 당신들의 신의를 여러분에게 보이실 수 있게 하십시오.
come truly to know them.
그분들을 진정으로 알아가고 여러분 자신을 진정으로 알아가십시오.
Let the Savior reassures us, listen to him who is the advocate pleading your cause before him, saying, Father, behold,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십시오. 구주께서는 다음과 같이 우리를 안심시키십니다. 아버지께 대한 변호자가 되는 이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는 아버지 앞에 너희 문제를 변호하고 있나니 아뢰기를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기뻐하신 자요 아무 죄도 범하지 아니한 자가 겪은 고난과 죽음을 보시옵소서.
thou wast pleased, behold the blood of thy Son shed, the blood of thy son.
당신 아들의 흘린 피를 보시옵소서.
Wherefore,
아버지께서 친히 영광을 얻으시려고 주신 자의 피로소이다.
spare these that believe on
그러하온즉 아버지여, 나의 이름을 믿느니 나의 형제와 자매들을 살려주시옵소서.
make have everlasting.
그리하여 그들이 내게 나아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옵소서 하느니라.
Consider some examples of faithful men and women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이 이 생 혹은 다음 생에서 이루어질 것임을 확신하며 그분을 신뢰했던 충실한 사람들의 모범을 생각해 보십시오.
blessings will be upon them. Their faith was based not on what God did or did not do in a particular circumstance or moment in time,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께서 특정한 시기에 또는 특정한 상황에서 무엇을 해주셨는지 혹은 해주지 않으셨는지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as their benevolent Father, Jesus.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애로운 아버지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충실한 구속주이심을 아는 데 기반을 둡니다.
When Abraham was about to be sacrificed by the Egyptian priest of Elkanah, God to save him.
애굽 엘케나의 제사장이 아브라함을 제물로 바치려 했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구해달라고 외쳤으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구해주셨습니다.
Abraham lived to become the father through who, whose seed families.
그리고 살아난 아브라함은 충실한 이들의 아버지가 되어 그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에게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Earlier on this very same altar, the same priest of Elkanah, three virgins, because of their not bow down to worship God worship.
그러나 그 이전에 이 제사장은 바로 그 제단에서 세 처녀를 바쳤습니다. 그들이 유덕하여 나무나 돌로 된 신들에게 엎드려 절하지 않으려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순교했습니다.
Those of old sold into As a youth
고대의 요셉은 어린 시절 형들에 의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지만 고난 중에 하나님께 의지했습니다.
gradually he rose to prominence.
그는 애굽에 있는 그의 주인의 집에서 점차 출중함을 드러내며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됐습니다.
All his away because of the false accusation.
하지만 보디발의 아내의 거짓말로 누명을 쓰고는 자신이 얻은 모든 것을 잃게 됐습니다.
Joseph so prison is what I get for keeping the Sabbath.
요셉은 순결의 법을 지킨 대가가 감옥행이라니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Instead, turned to God and was prospered even
하지만 그 대신 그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 의지했기에 감옥에서도 형통했습니다.
Joseph suffered a further crushing disappointment.
감옥에서 요셉은 또 한 차례 실망을 맛봤습니다.
Despite his promise
자신이 호의를 베풀었던 술 맡은 관원장이 자신의 당부에도 불구하고 바로의 궁궐에서 전직을 회복한 뒤 자신을 잊은 것입니다.
to his position. Of course, as you know, the Lord intervened.
잘 아시다시피 주님께서는 결국 요셉을 바로 다음 가는 권력과 신임이 따르는 높은 자리에 오르게 하시며 요셉이 이스라엘 족속과 다른 많은 이들을 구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Trust Joseph to save the house of Israel. Joseph could attest that all things work for good.
분명 요셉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증언할 수 있을 것입니다.
Abinadi was intent on fulfilling his divine commission,
아비나다이는 자신의 신성한 사명을 완수하는 데 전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and it matters not what happens to him.
내가 전해야 할 말을 내가 다 마치리니 그러고 나서 만일 내가 구원을 받았을진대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상관이 없도다.
Saved. Martyred. Assuredly, he was saved God.
그는 순교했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왕국에서 구원을 받았으며 그의 소중한 개종자인 엘마는 니파이인의 역사를 바꿔놨고 그것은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귀결됐습니다.
Precious convert, Alma, the course of leading up to the coming of Alma and Amulek in Ammonihah
엘마와 엠율레크는 자신들의 간청에 대한 응답으로 엠모나이아 감옥에서 구출됐고 그들을 박해하던 자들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persecutors were slain. Earlier, however, these same persecutors cast children into the raging fire.
하지만 그에 앞서 이 박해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여성들과 어린이들을 맹렬한 불 속에 던져넣었습니다.
Alma, witnessing the horrific scene, restrained the spirit not
그러나 영은 이 끔찍한 장면을 고통스럽게 목격하던 엘마가 화염에서 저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권능을 행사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flames, that receive
하나님께서 그들을 영광 중에 당신께로 영접하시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the prophet Joseph Smith
미주리주 리버티 감옥에서 선지자 조셉 스미스는 혹독한 겨울 추위 속에서 약탈당하고 집에서 쫓겨난 성도들에게 아무런 도움도 줄 수 없는 무력함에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powerless to help the saints, perilously driven from their homes cold winter.
오 하나님이시여, 당신은 어디 계시나이까?
How long shall thy hand?
조셉은 울부짖었습니다.
In response, the Lord promised, thine adversity shall be but a small.
어느 때까지 당신의 손이 멈추어 계시겠나이까? 이에 대해 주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Then if thou endure it well,
네 역경과 네 고난은 잠시뿐이리니 그러고 나서 만일 네가 이를 잘 견디어내면 하나님이 너를 높이 들어올리실 것이요 너는 아직 욥과 같지는 아니하느니라.
high. As Job. In the end, Joseph could declare with, though God slay me,
마침내 조셉은 욥처럼 하나님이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의뢰하리니라고 선언할 수 있었습니다.
him. Elder Brook Sister Patricia Parkinson, who was born with
브룩 피 헤일즈 장로님은 패트리샤 파킨슨 자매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자매님은 정상적인 시력을 갖고 태어났지만 열한 살에 실명했습니다.
Elder recounted, I've known Pat for years and recently told her that I had
헤일즈 장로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Positive and happy.
저는 오랜 세월 팻과 알고 지냈는데 최근에 저는 팻에게 한결같이 긍정적이고 행복한 그녀의 모습을 존경한다고 말해주었습니다.
Well, you've not with I have my had rather severe bouts of cried a lot.
그러자 팻이 말했습니다. 글쎄요, 저랑 같이 집에 계셔본 적 없죠?
I was from the time I started losing my sight,
저도 힘들 때가 있답니다. 극심한 우울증에도 빠져봤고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Heavenly Father, the Savior,
그러곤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저 눈이 안 보이기 시작할 때부터 저는 하나님 아버지와 구주께서 저와 제 가족과 함께 계시다는 걸 느꼈어요.
Those who ask me if I am angry because I am blind, I respond,
제가 장님이라 화가 나냐고 묻는 사람에게 저는 이렇게 대답해요.
Heavenly Father is in this.
누구에게 화를 내겠어요?
I am not alone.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런 어려움을 함께 해주고 계세요.
All the time.
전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늘 제 곁에 계세요.
The end is the blessing close and abiding relationship with
결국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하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과 맺는 가깝고도 지속적인 관계라는 축복입니다.
makes all the difference.
그것은 큰 변화를 가져다주며 대가를 치를 만한 영원한 가치가 있습니다.
Lastingly worth We will testify with Paul, sufferings of this present mortal time
우리는 바울처럼 다음과 같이 간증할 것입니다. 필멸의 삶에서 겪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to be, which shall be revealed in us.
지상생활의 경험에 그 어떤 것이 수반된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 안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음을 간증합니다.
Bear witness that what our mortal experience may entail, we can trust God and find joy in Him. Trust in the Lord with all thine heart, and lean not unto thine own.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In all thy ways acknowledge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